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를 넘치게 하라. 골로새서 이 장 일 절에서 이십삼 절. 우리는 정보가 홍수처럼 쏟아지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골로새 교회 성도들 역시 당시 유행하던 신비주의, 금욕주의, 그리고 율법주의라는 다양한 철학적 유혹 앞에 놓여 있었습니다. 바울은 이들이 세상의 화려한 논리에 속아 신앙의 본질을 잃어버릴까봐 간절한 마음으로 권면합니다. 진리는 복잡한 철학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 신앙의 뿌리가 어디에 박혀 있는지 점검하고 십자가로 승리하신 주님 안에서 참된 자유와 확신을 누리시기를 소망합니다. 깊은 산속에 아주 오래된 나무 한 그루가 서 있었습니다. 어느 날 거센 태풍이 불어와 숲에 많은 나무가 쓰러졌지만 이 나무는 끄떡없이 자리를 지켰습니다. 사람들이 그 비결을 물으니 나무가 대답했습니다. 나는 바람이 불 때마다 가지를 흔드는 대신 보이지 않는 땅속 깊은 곳으로 뿌리를 더 깊이 내렸답니다. 우리 신앙의 경주도 이와 같습니다. 세상의 유혹과 시련이라는 바람이 불어올 때 우리가 살 길은 겉모습을 화려하게 치장하는 것이 아니라 생명의 근원이신 예수 그리스도께 우리 믿음의 뿌리를 더 깊이 내리는 것입니다. 첫째로 그리스도 안에는 모든 지혜와 지식의 보화가 감추어져 있습니다. 바울은 성도들이 마음의 위안을 받고 사랑 안에서 연합하여 확실한 이해의 풍성함에 이르기를 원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더 특별한 지식이나 신비한 체험을 찾아 헤매지만 성도는 이미 모든 것의 주인 되신 그리스도를 소유한 자들입니다. 애굽의 지혜가 아무리 뛰어났다 한들 하나님의 섭리를 깨닫지 못했던 것처럼 세상의 초등학문은 우리를 온전케 하지 못합니다. 오직 주님 안에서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입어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를 넘치게 하십시오. 둘째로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로 우리에게 완전한 승리를 주셨습니다. 바울은 사람의 전통과 세상의 초등학문을 따르는 헛된 속임수를 조심하라고 경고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의 신성이 충만함을 경험하며 손으로 하지 아니한 할례, 곧 그리스도의 할례를 받은 자들입니다. 주님은 우리를 거스르고 불리하게 하는 법조문을 지워버리시고 십자가에 못 박으셨습니다. 통치자들과 권세들을 무력화하여 구경거리로 삼으시고 십자가로 그들을 이기셨습니다. 그러므로 정죄함이나 두려움에 빠지지 말고 승리하신 주님을 의지하십시오. 셋째로 그림자에 매이지 말고 실체이신 그리스도를 붙잡아야 합니다. 당시 어떤 이들은 먹고 마시는 것과 절기, 초승달 축제, 안식일을 이유로 성도들을 비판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단호하게 말합니다. 이것들은 장래일의 그림자이나 몸은 그리스도의 것이니라. 천사 숭배나 엄격한 금욕주의가 경건해 보일지 모르나 그것은 사람의 규칙일 뿐 육체의 욕심을 금하는 데는 아무런 유익이 없습니다. 우리는 오직 머리 되신 그리스도께 붙어 있어야 합니다. 온몸이 머리로 말미암아 마디와 힘줄로 공급함을 받고 연합하여 하나님이 자라게 하심으로 자라가야 합니다.
성숙한 그리스도인은 눈에 보이는 의식이나 사람의 전통에 휘둘리지 않습니다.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모든 정죄를 끝내시고 승리하신 예수님 한 분만으로 충분함을 고백하는 사람입니다. 이번 한 주간 세상의 헛된 철학에 귀를 기울이기보다 주님의 말씀 위에 여러분의 인생을 견고히 세워가십시오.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자유를 누리며 하나님을 자라나게 하시는 은혜를 경험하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지혜와 지식의 근본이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 삼아주시고 믿음의 뿌리를 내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세상의 헛된 속임수와 사람의 전통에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오직 우리를 위해 십자가로 승리하신 주님만을 온전히 신뢰하게 하옵소서. 형식적인 경건이나 율법의 멍에에 매이지 않고 머리 되신 그리스도께 단단히 연합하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분량까지 자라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삶의 참된 보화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